네, 안녕하십니까. 법쌤입니다. 오늘은 집비둘기 모이 줘서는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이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집비둘기 먹이 주면 안 돼요. 집비둘기 먹이 주면 과태료 처분을 받습니다. 2025년부터 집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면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둘기는 평화의 상징 아닌가요? 평화의 상징인데 배고픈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면 왜 과태료 처분을 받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픈 집비둘기 왜 유해조수로 되었나? 집비둘기 먹이 주면 과태료 처분됩니다. 행정청. 집비둘기 평화의 상징 아닌가요? 원래 집비둘기는, 자, 뉴스 한번 보시죠. 내년부터 이 성남 도심서 비둘기 먹이 주면 과태료 부과, 성남뿐만 아니라 이제 지자체가 자기 자체 조례로 저기 비둘기 먹이 주는 거에 대해서 과태료 처분을 하도록 그 법이 개정됐습니다. 그래서 집비둘기 등 야생 짐승에게 먹이를 주면 과태료 처분 최대 100만 원의 야생생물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안을 한다고 했다. 뉴스 이런 내용이었고요. 입법으로 이 비둘기에 대해서 먹이를 줬을 경우 과태료 처분을 하도록 이렇게 입법이 되었습니다. 원래 비둘기는 평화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비둘기에게 먹이도 주고 그 공원에 보면 이 비둘기들이 잔뜩 모여 있고 거기서 먹이를 주는 이런 장면들이 연출되곤 했었는데요. 옛날에는 그게 참 아름답고 목가적인 그런 영상으로 연출됐었는데 지금은 사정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지금 집비둘기 광장에서 보는 그런 비둘기가 많이 늘어난 계기는 1986년 아시안게임과 1988년 올림픽에서 이 비둘기가 평화의 상징이라서 대규모 방생을 해가지고 도심의 비둘기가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비둘기는 골칫덩어리입니다. 비둘기가 푸드득 하면서 날면서 그 나오는 그 세균들은 우리 시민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이런 상황까지 내몰렸습니다.
구체적으로 비둘기가 가지고 있는 그 세균이나 병균을 보면 구강, 궤양, 이, 파리, 콕시디아, 회충, 헥사디타, 진드기, 클라미디아, 호흡기 감염증, 마이코플라스마 여러 가지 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이렇게 비둘기가 먹이가 부족하면 이 쓰레기장 뿐만 아니라 이 비둘기는 날개가 달려가 가지고 이렇게 오염된 지역에서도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심 내에서 이 세균이나 병균을 옮기는 이 주범으로 지목되어 있습니다. 자, 뉴스 하나 다시 보시죠. 중국 30대 여성이 비둘기탕을 먹은 뒤 클로토크루스증에 진단받은 사실이 공개됐다. 자, 중국의 여성이 비둘기탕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감염증에 걸렸는데, 탕이라는 것은 이 뜨거운 국물에 펄펄 끓여서 이 요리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고온에서도 이 병균들이 죽지 않습니다. 지난 17일 현지 시각 최근 중국 광저우의 30대 여성 A씨는 일주일 만에 기침을 하고 열이 나서 병원을 방문했다. 흉부 CT를 촬영 결과 양쪽 폐에 여러 개의 구멍을 동반한 다발성 감염이 나타났고 크립토코쿠스증 진단을 받았다. 크립토코쿠스증이란 비둘기의 배설물, 토양이나 부패한 식물 등에 존재하는 크립토코쿠스라는 곰팡이에 의해서 감염되는 질환이다. A씨는 2주일 전에 비둘기탕을 끓여 먹은 적이 있다며 친구에게 비둘기 2마리를 받아서 집에서 나흘간 사육한 후에 도살해 탕을 끓였다. 이에 의료진은 비둘기를 사육하는 과정에서 크립토코쿠스가 호흡기에 통해서 A씨의 폐에 들어간 것으로 보고 있다. 예방에 의해서 조류 접촉 후에 반드시 손을 씻고 옷도 반드시 세척해야 한다. 이것이 그 비둘기를 이제 도살해 가지고 비둘기 모양을 낸 건데요. 일단 닭하고 비슷하긴 해도 약간 다릅니다. 자, 요거는 저기 그 여성의 폐 사진인데요. 여기도 보면 이 비둘기한테 먹이 주다가 이 비둘기의 그 말했던 이런 크립토코쿠스 이 곰팡이도 마찬가지지만 이것들이 배설물 상태에서 바짝 마르면 가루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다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비둘기한테 다가가는 순간 비둘기가 날개를 퍼덕거리고 그것을 호흡기로 흡입했을 때는 이 폐에 이런 염증 반응이 발생하고 이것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을 경우에는 폐암으로 발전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여기 비둘기는 말했다시피 집비둘기에게 그 먹이를 줬을 경우에는 과태료 처분되는 것이고, 그 외의 비둘기는 관련이 없습니다. 유해조수는 외래종의 집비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토종 비둘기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이 외래종인지 아니면 우리 토종인지 요것을 봐야 되는데, 요렇게 생긴 비둘기가 많이 보신 비둘기죠? 요 비둘기 흔히 보는 비둘기입니다. 요 비둘기가 바로 이 집비둘기라는 거, 요게 바로 유해조수라는 거. 요것은 포획 대상입니다. 포획 대상. 포획할 수 있어요, 야생조수는. 근데 일반인은 포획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전에 그 지방자치단체장의 포획 허가를 받고 포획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둘기한테 이 먹이를 준다 그러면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집비둘기 봤을 때 먹이 주지 마시고 근처에도 가지 마십시오. 이 집비둘기가 가지고 있는 이 병균과 세균은 인간에게 치명적입니다. 그리고 도시 환경에서 이런 치명적인 이 감염 도구가, 감염 전달 수단이 있다는 것은 매우 우려할 만한 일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사태를 겪어봐서 잘 알지만 이 쥐나 벼룩, 진드기, 그리고 비둘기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도심에서는 이 감염병을 옮길 수 있는 이런 무시무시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대해서 방제하고 조류를 퇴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